안녕하세요. 모두의 수학입니다. 수능 특강 확통에서 배울 거리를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. 자, 오늘 풀어볼 문제는 사십이 쪽의 레벨 삼 삼 번입니다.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은 이게 등분이 되어 있다는 게 중요한데요. 어, 그래서 점이 네 개, 다섯 개 찍혀 있습니다. 점을 일 대일로 이렇게 이었다라고 했을 때 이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일 확률이 물었거든요. 근데 보시면 교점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영 개부터 몇 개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많은 개수까지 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되게 많은 걸 다 세는 것보다 이거는 전체에서 교점 개수가 영 개, 한 개인 경우를 빼주시는 게 좋겠죠. 자, 그러면은 어, 제일 쉬운 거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순서대로 이어버리면 교점이 안 생길 거거든요. 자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점이 일 대일로 대응이 돼버리면은 일 대일 함수로 이제 짝을 지으면 짝이 없는 게 딱 하나 있을 거라는 거죠. 그럼 짝이 없는 애가 네 번째일 때랑 두 번째일 때는 대칭적으로 이제 똑같겠죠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첫 번째가 짝이 없을 때를 생각하면 마지막에 없을 때가 자동으로 되고, 두 번째, 네 번째 없을 때가 똑같고, 세 번째 없을 때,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점이 일, 이, 삼, 사, 오다라고 했을 때 일 번이나 오 번을 제외했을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, 그러면 여기에 안 간다고 해볼게요. 그럼 제일 쉬운 거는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가서 교점이 아예 없는 거예요. 교점이 빵 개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교점이 한 개가 되는 경우가 있겠죠. 교점이 한 개 되는 경우는 자, 생각을 좀 해보면요. 교점이 하나가 된다는 거는 자, 생각해 보시면은 이렇게 선 두 개가 꼬이면 교점이 하나가 돼버리죠. 그래서 아, 두 개가 너희 둘이가 꼬인 주인공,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꼬였을 때, 얘네 둘이 꼬였을 때 이렇게 하나씩 내려가면서 꼬인 애를 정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요렇게 됐을 때, 요렇게 됐을 때 나머지는 똑바로 가고요. 똑바로 가고 얘네 꼬였을 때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로 되겠죠. 자, 근데 두 개 말고 세 개가 꼬였을 때도 가능할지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게 그 등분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첫 번째, 세 번째, 세 번째, 첫 번째 딱 이어주시면 이 점에 대해서 이 그림이 회전해서 같아지는 점대칭이죠. 그럼 얘가 등분이 되어 있고 등분이 되어 있으니까 애초에 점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딱 교점이 하나 생길 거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밑에 세 개가 꼬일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해도 교점이 이 점대칭을 생각하면은 이게 등분점이니까 무조건 교점이 하나라고요. 자, 요렇게 가능한 거고, 어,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점 네 개가 다 꼬일 수 있을까요? 생각을 해보시면은 점대칭을 생각했을 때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일 거니까 요렇게도 한 점에서 만나게 될 거라고요. 그러면은 어, 두 개가 꼬인 거 세 개, 세 개가 꼬인 거 두 개, 네 개 꼬인 거 하나, 안 꼬인 거 하나 해서 전체 일곱 가지가 되겠죠. 그래서 일곱 가지인데 제일 위에 거 말고 제일 밑에가 어, 당첨 안 됐을 때도 똑같으니까 지금은 열네 가지가 세워진 거죠. 그러니까 일 빼기 한 다음에 이게 일 번 또는 오 번이 짝꿍이 없을 때 이야기고, 이 다섯 개랑 네 개를 일 대일로 짝을 지어주면은 전체는, 전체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또는 사 번이 짝꿍이 없을 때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차피 대칭이니까 하나만 하면 되죠. 그러니까 얘가 없을 때 이야기하는 거죠. 그러면은 꼬인 거 없을 때 그냥 다 순서대로 가는 거 한 가지. 그 다음에 두 개가 꼬일 때를 생각해 볼 건데, 이렇게 두 개 꼬일 때, 그러니까 제외된 거 빼고 일, 이 번 꼬일 때, 이, 삼 번 꼬일 때, 삼, 사 번 꼬일 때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꼬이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고, 첫 번째 그대로 가고 이, 삼 번 꼬이고 그대로 가고, 일, 이 번 그대로 가고 삼, 사 번 꼬이는 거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점 세 개가 꼬일 수 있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세 점이 같은 간격으로 있죠. 그럼 일 번 그대로 가고 이, 삼, 사 번이 요렇게 가면은 한 점에서 만나겠죠. 자, 근데 요렇게 세 개는 안 돼요. 왜냐면은 요렇게 해보시면은 이게 등간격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게 교점이 여러 개 생깁니다. 조금 정확하게 그려보면은, 자, 여기도 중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중점이랑 이으면 이게 딱 한 점에서 만날 거고, 얘는 중점이 아니니까 교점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이 케이스는 안 되는 케이스입니다. 그러면은, 어, 끝났죠. 점 네 개는 마찬가지로 등, 등간격이 아니니까 안 되겠죠. 그러면은 끝난 거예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가 되는 거고, 얘도 다섯 개, 얘도 다섯 개니까 열 가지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가운데 있는 애가 짝꿍이 없을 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얘가 짝꿍이 없을 때, 그러면 아무것도 꼬인 거 없을 때 이렇게 갈 거고요. 두 개끼리 꼬인 짝꿍일 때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은 일, 이 번 꼬이고 나머지 그대로 가고, 얘는 일 번 그대로 가고 이, 삼 번 꼬이고 사 번 그대로 가고 일, 이 번 그대로 가고 삼, 사 번 꼬이는 경우. 자, 그 다음에 어, 세 개나 네 개가 꼬일 수 있는지 생각해 볼게요. 세 개가 꼬였다 생각하면은 이 세 개는 등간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교점이 개수가 이렇게 되면은 한 군데서 만나지 않게 됩니다. 그쵸? 여기는 중점인데 얘는 중점이 아니잖아요. 마찬가지로 만약에 네 개가 꼬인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그어주시면은 얼핏 봐서는 잘 판단이 안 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 한 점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기는 이 대 일인데 여기는 일 대 이가 아니죠. 예, 그래서 이것도 교점이 한 군데서 만나려면 이게 점대칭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회전해서. 그래서 얘도 안 됩니다. 그럼 이게 끝인 거예요. 그러면은 가운데 빼고 하는 거는 네 가지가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자, 이게 어, 자, 그러면 일 빼기 여기 다 더하면 이십팔이거든요. 이십팔을 나눠줄 건데 사로 나누면 칠 되겠죠. 그럼 일 빼기 삼십분의 칠 되는 거니까 삼십분의 이십삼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정답은 삼십분의 이십삼 해주시면 되는 거죠.